돈 버는 퀴즈쇼 땡큐 페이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귀여운 큐걸 홍윤화입니다. 우! <laughs> 자, 여러분, 여러분들은 혹시 최근에 이렇게 주변에서 손편지를 쓰거나 받아보거나 하신 적 있으세요? 저는요, 어저께 제 친구한테 손편지를 받았는데 아, 그 기분이 뭔가 묘하면서 너무너무 좋고 설레이더라고요. 요새는 이 휴대폰으로 막 빨리 보내잖아요. 이게 참 편한 면은 있지만서도 뭔가 이 애틋함이 조금 없어진 것 같아서 좀 섭섭함이 있습니다. 이렇게 반가운 손편지 같은, 언제나 반가운, 언제나 받고 싶은 이런 손편지 같은 땡큐 페이큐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할 텐데요. 여러분들이 모두 모두 궁금해하시는 우승 상금부터 알아보시죠. 네, 오늘의 우승 상금 백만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소리 질러! 그렇죠. 야, 오늘은요 놀라지 마세요. 접속자도요 천이백여 명이 넘어섰습니다. 이제 천삼백여 명을 향해서 달려가는데요. 오늘 우승의 주인공 여러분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나가는 열두 문제를요 모두 마치시면은 상금을 가져가실 수 있는데요. 우승자가 여러 명이다. 그러면요 n분의 일로 가져가시는 겁니다. 참고로 놀라지 마세요. 어제는요 우승자가 단 두 분밖에 없었어요. 두 명이서 오십만 포인트, 오십만 포인트 대박이 난 거죠. 그 주인공이 여러분이 될 수 있습니다. 상금은요 만 포인트 이상부터 페이코 포인트로 교환을 해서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날개 어떻게 쓰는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요. 이 날개는요, 혹시 내가 퀴즈를 틀렸다, 근데 내가 날개를 가지고 있다, 그럼 날개가 자동으로 사용이 되면서 한 번 더 부활할 수 있는 거죠. 끝나지 않아요. 난 다시 살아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날개는요 하루에 한 번만 사용 가능하고요. 이 열 번째 문제까지만 사용 가능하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자, 날개를 또 갖고 싶다, 친구 추천을 하면요 저희가 날개를 또 써니까요 많이 많이 가져가세요. 어, 지금 혹시 화면이 좀 잘 안 보인다, 조금 잘 끊겨요 하시는 분들은요 잠깐 얼른 나갔다가 다시 바로 들어오시면 또 이렇게 되거든요. 네, 잠깐, 자, 한 오 초 기다려볼까요? 자, 잠깐 나갔다 오세요. 자, 자, 될 겁니다. 됩니다. 되죠? <laughs> 자, 그래야 우리 같이 게임을 할 수 있잖아요. 자, 그럼 돈 버는 퀴즈쇼 땡큐 페이큐, 여러분들 모두 기다리는 퀴즈 들어갑니다. 첫 번째 퀴즈부터 풀어보시죠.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여러분들 잘 생각하고 고르셔야 돼요. 근데 첫 번째 문제는 그냥 드리는 문제네요. 갑니다. 자, 다음 중 매칭이 잘못된 커플을 고르세요. 일 번 송중기, 송혜교, 이 번 유민상, 한지민, 삼 번 홍윤화, 김민기. 야, 이거는 이거는 이거 누가 문제 내신 겁니까? 유민상 씨가 낸 거. 잠깐만, 작가님, 유민상 씨가 낸 거예요? 이게 어렵다니요, 세상에. 삼 번이야. 아니, 삼 번이라니요. 자, 이거는 그냥 드리는 문제죠. 그냥 드리는 문제예요. 이거 틀리시면 안 됩니다. 어머, 세상에. 어머, 그럼에도 불구하고 잠깐만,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실화야? 어머, 일 번, 삼 번 뭡니까? 이런 거 찍으신 분들 있어요? 날개가 뭐 좀 많이 갖고 계시나 봐요. 자, 홍윤화, 김민기 커플 서른여덟 분이 선택하셨고요. 송중기, 송혜교 커플 여섯 분이 선택하셨고요. 자, 아, 이 와중에도 날개 진출자까지 있네요. 자, 그렇다면 정답을 만나볼게요. 이 문제를 틀리다니 반성하세요. 자, 정답은요, 바로 이 번 유민상 한지민이었습니다. 네, 우리 유민상 씨가 항상 우리 한지민 씨가 이상형이다라고 이렇게 밝혀왔죠. 심지어 여기에 기사도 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첫 번째 문제는 거저로 드리기 위해서 드린 문제인데 요것도 틀리신 분들이 있어요. 날개 진출자 포함 천이백칠십팔 명 다음 라운드 진출합니다. 네. 자, 그러면 이어서 바로 두 번째 문제 만나볼게요. 화면이 안 보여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이게 조금 버퍼링이 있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조금 조금 이렇게 기다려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문제 시작해볼게요. 문제 언제 시작해요? 바로 갈게요. 지금 갑니다. 자, 두 번째 문제. 요것도 바로 눌러주셔야 돼요. 한 번 누르면 끝입니다. 자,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탈리오 법칙을 담고 있는 법전은 무엇일까요? 일 번 함무라비 법전, 이 번 로마 법대전, 삼 번 구텐베르크 성경. 자, 어떤 거일까요? 자, 많은 분들 또 갈립니다. 네, 많이 흩어지고 있어요. 야, 어떤 분들은 일 번이라고 그러고 어떤 분들은 이 번이라고 그러고 여기에 너무 헷갈리지 마세요. 자, 팔만대장경의 <laughs> 말입니까? 자, 어, 문제 답이 또 있다라고 또 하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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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봅시다, 봅시다, 봅시다. 자, 오늘의 답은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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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오, 어떤 분들은 삼 번으로도 가고, 네, 갑니다. 정답은 바로 일 번 함무라비 법전이었습니다. 네, 함무라비 법전으로 천오십육 명이 선택을 해주셨고요. 날개 진출자 백오십육 명 있습니다. 자, 맞췄다, 틀렸다, 어렵다. 네, 진행이 왜 이렇게 느려요? 빨리빨리 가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음 문제 만나볼게요. 지금까지 천백이십일 명이 살아있습니다. 이번 문제 잘 생각하고 골라주세요. 자, 삼 번 문제 갑니다. 세계 최대의 영화 제작을 자랑하는 인도 뭄바이의 영화 산업을 가리키는 말은 무엇일까요? 일 번 할리우드, 이 번 볼리우드, 삼 번 인디우드. 자, 어, 또 갈립니다. 어려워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게 어, 일단 하나는 아닌 것 같은데 요 두 개가 헷갈리네요. 많이 들어왔거든요. 자, 과연 자, 두 개 지금 많은 분들이 선택을 해주신, 자, 여러분들의 정답 선택이 끝났습니다. 자, 집계가 끝났어요. 자, 갈렸어요. 할리우드에 팔십삼 명이 있고요. 인디우드에 이백구십사 명, 볼리우드에 칠백구십일 명이 있는데, 자, 과연, 자, 두구두구두구두구. 정답은요, 바로 이 번 볼리우드입니다. 네, 이 볼리우드가요, 뭄바이의 옛 지명인 뭄베이와 할리우드의 합성어라고 해요. 오, 볼리, 발리, 네, 어, 헷갈려요, 어려워요 하시는데요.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날개를 갖고 계신 분들은요, 살아날 수 있어요. 틀리도 괜찮습니다. 지금 벌써 이백칠십삼 명이나 또 살아났어요. 다음 천육백사십 명, 아, 천육십사 명이구나. 천육십사 명 다음 라운드 진출합니다. 자, 사 라운드 네 번째 문제 만나볼게요. 어, 못 눌렀어요. 아차차 놓쳤어요 하시는데요. 아, 이게 또 빨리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문제가 또 확 올라가거든요. 그 전에 바로 누르는 겁니다. 자, 갑니다. 다음 캐릭터 중 소속이 다른 하나는 무엇일까요? 초코, 제이지, 라이언. 아, 요거는 우리 쪽에 젊은 분들이면 다 알 것 같은데요. 네. 과연 어떤 친구가 좀 소속이 다를까요? 아, 나 또 흩어집니다. 이러면 안 돼요. 초코, 제이지, 라이언 또 흩어집니다. 초코가 누구요? 라이언이 누구요? 모르겠네 하시는데, 자, 어떤 거가 우리, 이거 우리 집 개 이름 아니냐 하시는데요. <laughs> 자, 날개 좀 줘요. 날개는요, 친구 추가하시면 저희가 또 선물을 드리니까요. 날개 많이 받아가시고요. 자, 그럼 정답을 만나볼게요. 정답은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자, 정답은 바로 일 번 초코였습니다. 네, 우리 제이지와 라이언은요, 카카오 프렌즈 대표 캐릭터고요. 이 초코는요, 라인 프렌즈 대표 캐릭터 중 하나죠. 많은 분들이 좀 헷갈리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랬나 봐요. 지금 틀리신 분들이 한, 한 이백, 삼백여 명이 되거든요. 삼백 좀 안 되는데 그 중에서도 날개 진출자 백사십오 명 포함해서 허, 얼마 남지 않았어요. 팔백구십칠 명만 살아남았습니다. 다음 라운드 진출합니다. 네. 자, 지금 빨리빨리 해줘요, 해줘요 하시니까 다음 문제 빠르게 이어가도록 할게요. 이거 좀 헷갈려요. 자, 집중하세요. 문제 갑니다. 고운 일 하면 땡그라미 먹는다. 이 땡그라미에 들어갈 단어는 무엇일까요? 고봉밥, 배불리, 고운밥. 자, 골라주세요. 자, 오, 사, 삼, 이, 일 골라주세요. 자, 하하, 또 이렇게 갈립니다. 이건 솔직히 저도 좀 헷갈렸거든요. 고봉밥, 배불리, 고운밥. 저는 배불리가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고운 일을 하면 어쨌든 배불리 먹어야 되니까요. 이건 제 생각인데, 자, 과연 정답은 무엇일까요? 정답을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정답은 바로 삼 번 고운밥이었습니다. 헐, 세상에.
우리나라 속담 중 하나로요. 모든 일이 자기 할 탓에 달려있음을 비유적으로 이루는 말이라고 해요. 놀라지 마세요. 지금요, 오백여 명이 고봉밥을 선택해 주셨고요. 배불리 저랑 같은 생각 해주신 분이 팔십칠 명이나 있어요. 야, 근데 고운밥이 이백팔십오 명이 있습니다. 날개 진출자 삼백삼 명까지 살아서 총 다음 라운드 진출자가 오백팔십팔 명으로 확 줄었어요. 대박! 세상에 어렵다. 여러분 어렵다, 잘 모르겠다 하는 건 빠르게 찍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문제가 날아가요. <laughs> 진짜 모르겠네요. 자, 다음 문제 빠르게 만나볼게요. 자, 아직 살아계신 분들 일 등 가자. 처음 본 속담이에요. 저도 좀 헷갈렸거든요. 이렇게 배워가는 거죠 뭐. 자, 다음 문제 갑니다. 다음 중 만드니가 다른 하나는 무엇일까요? 에펠탑 파리, 자유의 여신상 뉴욕, 그리고 빅벤 런던. 자, 골라주세요. 오, 사, 삼, 이, 일. 그만! 자, 많은 분들이 또 자유의 여신상 뉴욕 또 되게 많이 선택해 주셨고요. 빅벤 런던 선택해 주셨고요. 에펠탑 파리 또 선택해 주셨는데 여기서 또 많이 갈릴 것 같습니다. 네, 빅뱅이라니요. 네, <laughs> 빅뱅 팬입니다. 네. 자, 과연 무엇일까요? 정답 만나볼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정답은요, 바로 삼 번 빅벤이었습니다. 네, 에펠탑을 지은 프랑스는요, 에펠이라는 사람, 그리고 자유의 여신상의 뼈대를 제작했다고 하고요. 자, 빅벤은 오거스트 푸긴. 아유, 저 잘 모르겠어요. 여기 써있으니까 <laughs> 여러분들께 얘기해드리긴 하는데 어쨌든 답은 삼 번이라는 거. 그래서 지금 총 또 우수수수수 탈락을 하네요. 자, 날개 진출자 칠십삼 명까지 합쳐서 지금 사백삼십칠 명 다음 라운드 진출합니다. 허, 다음 라운드 일곱 번째 라운드예요. 여러분들 긴장하세요. 승승장구 가자. 아직까지 살아있는 분들 채팅방에 소리 질러! 우우! 다음 문제 갑니다. 어려워요 좀. 긴장하시고. 비용 대비 효과를 중시하는 젊은 세대를 지칭하는 용어는 무엇일까요? 일 번 비비드 세대, 이 번 코스파 세대, 삼 번 욜로 세대. 아, 비용 대비 효과를 중시하는 젊은 세대를 지칭하는 용어. 자, 어렵다, 어렵다, 우와, 우와. 이거 소리 지르신 거죠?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어떤 분들이, 야, 이거 욜로 아니야? 저도 모르겠어요. 저도 퀴즈를 내는 입장이어가지고 맨날 이게 답인가 저게 답인가 하고 틀리거든요. 어떠한 사람의 힌트도 듣지 마세요. 본인이 내 갈 길을 가면 되는 겁니다. 자, 자, 그렇다면 어떤 것일까요? 정답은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허, 대박! 이게 정답이었어? 정답은 이 번 코스파 세대였습니다. 네, 코스파 세대라는 거는요, 코스트, 코스트와 그리고 퍼포먼스의 합성어라고 해요. 비용 대비 효과를 중시하는 이 젊은 세대를 일컫는데요. 이런 세대 있죠. 뭐 영수증을 챙기며 가성비를 따지고 포인트 그리고 쿠폰 제도 이런 거 잘 활용하는 세대. 우리네요. 우리 우리 우리가 바로 코스파 세대였네요. 하, 그러네. 하나 배워갑니다. 자, 해서요. 지금 맞추신 분들이요, 코스파 세대를 찍어주신 분들이 이백 명이 있고요. 또 날개 진출자 오십이 명 있습니다. 그래서 총 이백오십이 명만 살아남습니다. 네, 점점 포인트에 가까워집니다. 백만 포인트 주인공 과연 몇 명이 될지, 누가 될지. 자, 다음 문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유미님, 어, 살려주세요 하시는데 날개를 모으세요. 날개를 모으면 한 번의 기회가 더 주어집니다. 자, 어, 땀 닦아요. 땀 나요. 더워, 더워, 더워. 자, 고구려 소수림 왕이 중앙에 설치했던 우리나라 최초의 국립교육기관은 어디일까요? 자, 일 번 태학, 이 번 주자감, 삼 번 동서삼풍관. 도, 아, 독, 동성 아니죠. 독서삼풍관. 자, 그냥 보세요. 문제를 그냥 이렇게 내려오면 보세요. 저도 왜냐면 이게 정말 유출되면 안 되기 때문에 저도 지금 봐요. 이 문제가 바로바로 지금 나와요. 그래서 그냥 뭐, 뭐 보세요. 보시고 눈으로 보시고 골라주세요. 야, 자, 과연 뭘까요? 뭘까요? 자, 많은 분들이 또, 아, 흩어지는데, 일단 태학을 해주신 분들이 한 백육십구 명 있고요. 주자감이 칠십이 명 있고요. 독서 삼품과 여섯 분 있습니다. 만약에 진짜 독서 삼품과가 답이면 여섯 분만 진출하는 거예요. 와, 너무 시, 흥미진진하지 않나요? 너무 재밌지 않나요? 자, 그렇다면 문제 정답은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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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일 번 태학이었습니다. 네, 태학은요, 고구려에서 설립된 최초의 교육기관 주자, 그리고요 주자감은요 발해 교육기관 독서고요. 독, <laughs> 아, 잠깐만. 아니 뭐 아무튼 독서 상품관은요 신라의 관리 선발 제도로 국학의 학생들에게 임용하는 제도라고 하네요. 네, 뭐, 뭐 알아두시면 좋은 상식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보니까요 이어서 백칠십구 명만 살아남았습니다. 다들 빠이요. 빠빠이 빨리빨리 하시는데 어, 너무 빨리빨리 넘어가요 하는데 이 문제가 스피드잖아요. 스피드 있게 스릴 있게 빨리빨리 가야죠. 자, 그럼 빠르게 다음 문제 만나보시죠. 어, 내 날개 날개 이미 날아가신 분 있나 보다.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자, 이번 문제는 좀 쉬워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자, 파스타의 면 종류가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스파게티니, 마카로니, 마르게리타. 야, 이거는 좀, 어, 좀 음식을 좀 즐겨봤다. 스파게티와 피자를 좀 즐겨봤다 하시면은 좀 관심 있게 좀 아실 것 같은데.
어, 그 와중에도 이렇게 많이 또 가네요. 어떤 분은 또 마카로니. <laughs> 여러분, 마카로니 어떤 분은 뭐 또 삼 번, 어떤 분은 일 번 하는데 여러분 흔들리지 마세요. 채팅방에 절대 흔들리면 안 됩니다. 자, 지금 집계가 됐고요. 마르게리타가 백오십일 명, 그리고 마카로니가 이십일 명, 그리고 스파게티니가 여섯 분인데요. 자, 정답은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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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정답은 바로 삼 번 마르게리타입니다. 요거는 저도 알거든요. 제가 좀 좋아하는 피자가 마르게리타 피자거든요. <laughs> 막 치즈 올라가고 막 루꼴 올라가고. 자, 정답을 맞춰주신 분들, 그리고 날개 진출자 합쳐서 백오십팔 명만 다음 열 번째 라운드로 올라갑니다. 이 열 번째 라운드가요, 정말 날개를 쓸 수 있는 마지막 기회예요. 나한테 날개가 있다. 근데 열 번째 문제 진짜 모르겠다. 이게 답이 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괜찮아요. 날개를 믿고 지르세요. <laughs> 열한 번째 문제부터 날개가 안 되니까요. 자, 문제 만나볼게요. 자, 왜 이렇게 시간을 끄시죠? 왜냐면 다음 문제가 또 이렇게 준비가 돼야 되기 때문에 여기 모르는 이게 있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최대한 다음 문제를 이렇게 이어가기 위한 겁니다. 바로 문제 만나보시죠. 다음 중 여성의 구두 종류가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슬링백, 이 번 메리 제인 슈즈, 삼 번 미라클 힐. 아, 남성분들은 좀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자인 저도 잘 모르겠거든요. 어, 막 헷갈려요. 아, 아, 이 브랜드가 구두였나? 이게 구두의 종류였나? 아니었나? 막 헷갈리는데, 아, 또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부분인데, 자, 집계가 됐습니다. 남자는 힘들다. 뭐지? 진짜 모르겠다. 모르겠다 하시고요. 자, 정답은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허, 세상에, 이게 정답이었어요. 정답은요, 삼 번 미라클 힐이었습니다. 와, 이 슬링백은요, 발 뒤꿈치 부분이 벨트로 된 거. 그리고요, <laughs> 메리제인 슈즈는요, 발등에 스트랩이 있고 앞코가 둥근 거. 야, 이건 저도 모르겠네요. <laughs> 해서 지금 슬링백을 찍어주신 분들, 메리제인 슈즈를 하신 분들 탈락됐고요. 자, 날개 진출자 열여덟 명 포함 백일곱 분만이 열한 번째 문제 넘어갑니다. 여러분들 긴장하시고요. 다음 문제 만나보시죠. 자, 이번 문제부터는요, 날개를 사용할 수 없어요. 더욱 신중하게 골라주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문제 만나보시죠. 자, 피아니스트 선우 예건이 이천십칠 년에 우승한 북미 최고의 권위의 콩쿠르 이름은 무엇일까요? 쇼팽, 반클라이번, 차이코프스키 골라주세요. 이, 일, 땡! 끝났습니다. 아, 이거 너무 빨라요. 그죠? 제가 봐도 너무 빨라요. 그러니까 빨리빨리 생각해야 돼요. 아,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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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누르셔야 되는데, 자, 지금 많은 분들이 쇼팽 열여덟 분 있고요. 지금 반클라이번 육십오 명, 그리고 차이코프스키 이십이 명 있습니다. 자, 과연 날개 진출자 없는 상태고요. 과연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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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은요? 어머, 이게 답이었어요. 정답은 이 번 반클라이번이었습니다. 네, 미국 최고의 피아니스트 반 클라이번이 어, 창설된, 어, 미국 반클라이번이 북미 최고의 권위 피아노 경연대회를 열었다고 합니다. 세계 삼 대 콩쿠르는요, 쇼팽, 그리고 퀸 엘리자베스, 차이코프스키 콩쿠르고요. 많은 분들이 그래서 헷갈렸나 보다. 저도 헷갈렸거든요. 네. 하하, 오늘도 날개 주나요? 쭈야님 하시는데요. 날개 드립니다. 친구 추가하시면 날개 드립니다. 자, 보니까요, 지금 육십오 명만이 살아남았습니다. 열두 번째 마지막 문제로 가는데 육십오 명이니까 이분들이 다 살아남았을 경우 저희가 n분의 일로 상금을 싸드리고요. 만약에 진짜 단 한 명만이 살아남았다. 혼자 다 가지시는 거죠. 그렇다면 자, 마지막 파이널 퀴즈입니다. 자, 과연 백만 포인트의 주인공은 누가 될 것인가? 자, 긴장하시고요. 자, 자, 심호흡 한번 하시고, 자, 자, 문제 갑니다. 하나, 둘, 셋. 후한무치의 뜻은 무엇일까요? 일 번 뻔뻔스럽고 부끄러움이 없음, 이 번 눈치가 없어 그대로 일을 행함, 삼 번 얼굴 뒤에 숨겨진 무식함. 아, 뭔가 비슷비슷한 것 같아서 헷갈리는 것 같은데 과연, 과연, 과연 답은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 마지막 문제 쉽다. 네, 델라이프님 이건 너무 쉽잖아. 네, 그레이님, 아, 나 이거 정답 알았는데. 네, 쭈야님, 어, 언니 얼굴 끝까지 볼게요. 어, 감사합니다. 쭈야님 고마워요. 자, 마지막 문제 그냥 주네요 하시네요. 자, 과연 정답은 뭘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 축하드립니다. 자, 정답은요, 일 번 뻔뻔스러워 부끄러움이 없음입니다. 야, 그렇다면 오늘의 우승자 만나보시죠. 네, 우리 오늘의 우승자분들입니다. 나도가님, 뭐 연어는 맛있다는 이상윤님, 게임 플랫폼님, 그리고 이태규님, 일확천금님, 아, 아이디 좋아요. 일확천금님, 뭐 김수진님, 어, 아이디 유재석님, 선배님이신가요? <laughs> 네, 그리고 뭐 간디님, 그리고 안하경님, 어, 많습니다. 오늘 총 백만 포인트의 당첨자들은요, 육십일 명입니다. 그래서요, 한 명당 획득 포인트는요, 만 육천삼백구십삼 포인트! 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야, <laughs> 봉이 김선달님이, 야, 치킨 벌어 가시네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딱 우리 치킨 한 마리 사 먹을 돈이네요. 야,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오늘도 우리 땡큐 페이큐 즐거우셨습니까? 퀴즈에 자신 있다. 난 일확천금을 노린다. 나는 퀴즈 대마왕이야. 이런 분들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우리 페이큐에 놀러 오세요. 내일도요, 여러분들과 더욱 재미나게 더욱 웃음지게 빅재미와 빅상금을 노리고 함께 하겠습니다. 돈 버는 퀴즈쇼 땡큐 페이큐, 내일 만나요.